세 변의 길이 ABC가 주어졌을 때 A인 변 BC가 직선 L 위에 있도록 삼각형 ABC를 작도하는 과정 순서대로 나열하래. 직선 L이라는 걸 일단 그려. 이렇게 직선 L 있어. 여기에 콤파스로도 어떻게? A를 갖다가 이렇게 재는 거야. 손 이해 갔어? 그다음 콤파스 뾰족한 걸 여기다 머리 찍고 똑같이 이거 갖다가 벌려. 이렇게. 그러고서 그으면 이렇게 나오겠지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 나와? A 나온다 이거야.
네.
손 이해 갔어?
네.
그 다음 C하고 B를 각각 어떻게 할까? 또 콤파스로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재는 거야. 콤파스로. 됐어? 그리고 어느 한쪽에다 점 찍고 똑같이 잰 콤파스의 길이 C지? 이걸로 원을 그리는 거야. 그러면 어떻게 나와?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.
네.
이해 가니 안 가니? 그 다음 노란색 B를 갖다가 콤파스를 재는 거야. 역시 마찬가지로 방법을 여기서부터 어떻게? 어떻게 재야 돼? 이렇게 그리면 되나? 이런 식으로 재서 똑같이 와서 원을 그리는 거지. 원을? 아니 미쳤어 씨. 안 되겠네. 이렇게 그리는 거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? 안 만날 것 같지만 쭉 돌리다 보면은 얘네 A의 길이가 C랑 B랑 더한 것보다 짧다면 이런 식으로 만나는 자리가 생겨 안 생겨? 생기겠지. 만약에 근데 A가 더 길다면 그땐 만나지 않겠지. 그러면 이해 가 안 가? 그때 만나는 점을 어떻게? 찍고 나서 이으면 얘가 뭐가 돼? 얘가 뭐가 돼? C가 될 거고 얘가 뭐가 돼? B가 되는 거지. 이해 가 안 가?
네.
그 순서대로 한다면 처음에 뭐부터 해야 돼?
디귿,
디귿, 그 다음에 그 다음
니은, 기역, 니은, 기역.
그렇지. 이해 가니?
네.